날마다 좋은 날이 되라! 날마다 좋은 날이 되라야. 좋죠? 네. 불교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말이고, 상락, 항상 즐거워. 깨끗한 날이 되는 거지. 아주 상락아정이야. 하나도 티끌도 없이 최고로 좋은 날. 그래서 이 불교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게 이거야. 현실 세계에서는 상락아정이잖아. 사후 세계에서는 자기들이 무슨 그 사후 세계는 석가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해. 그러니까 사후 세계는 만들어 놓은 거야. 관세음보살이다, 대세지보살이다, 지장보살이다, 군다리보살이다. 보살이 수백 명이야. 보살 이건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이 보살이 궁극적으로 하는 건 이 상락아정. 항상 내가 지금 숨쉬고 있는 거 하나만 해도 이게 최고의 기쁨이야. 숨쉬고 있는 거에 대한 이 기쁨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왜? 생활에 쫓기니까.